괜찮냐고. 나는 오른쪽이 괜찮다고 장도연 씨가 슬쩍 말씀해 주셔서 함께 왼쪽부터 바라볼까요?
좋아요. 네. 자, 왼쪽 카메라부터 봐주시고요.
좌측입니다. 하나, 둘, 셋. 이어서 저 멀리 있는 중앙 뒤쪽도 함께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배우 시상식이니만큼 우리 옥택연 씨도 올해 남주의 첫날 밤을 가져버렸다 해서 맹 연기를 보여주셨죠. 네, 손도 흔들어 주시고 사랑의 하트도 마음껏 보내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오른쪽도 좀 봐주시죠.
네, 오른쪽 팬분들이 또 함께 현장에 찾아주셨거든요.
오른쪽 뒤쪽으로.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두 분께서 어떤 진행을 하게 되실지, 네, 저쪽으로 모실까요?
자, 잠깐. 네, 잠깐 해야죠. 아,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자, 네, Seoul Drama Awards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함께한 소감 기분이 어떠세요, 장도연 씨?
일단 이렇게 큰 행사에 진행을 맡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옆에 이렇게 멋진 옥택연 씨와 함께 돼서 너무
네.
네네.
영광스러운 자리입니다.
아하, <laughs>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오늘 저희가 준비를 하다 보니까 리허설을 굉장히 우렁차게 하시더라고요.
봤습니다.
아, 누가요? 제가요?
<laughs> 다 들었습니다.
저 아닌 것 같은데요. 네.
네.
자, 오늘 시상식에 관전 포인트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옥택연 씨, 네, 한
옥택연 씨. 네.
네, 뭐 워낙 해외에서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시상과 수상을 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분들을 또 잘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부탁을 드리죠. 네.
네. 사실 장도연 씨는 요즘에 뭐 시상식의 여제라고 불릴 정도로
그래요.
아, 나 원참 무슨 말씀이세요?
다양한 시상식을 비롯해서 뭐 배우분들과 얼마 전에 또 이준혁 씨와 또 함께 케미를 보여주시고 엄태구 씨, 그리고 오늘 또 공교롭게 또 켄타로가 또 현장 찾아줄 예정이고
맞습니다. 네.
아이고, 예, 공교롭네요.
아유.
또 최근에 전현무 씨까지.
<laughs>
<laughs> 예.
오늘 옥택연 씨하고 리허설 해본 소감 어떤 느낌이 오세요, 우리 옥택연 씨?
네. 아, 저는 일단 이제 옥택연 씨 하면 제가 좀 안심이 되는, 그냥 뭔가 좀 안정감 있게 제가
어떤?
네.
혹시나 실수를 해도 다 이렇게 좀 품어주시지 않을까라는 <laughs> 너무 큰
아하.
그렇군요.
기대를 드려서 책임감이 너무 막중해지셨네요.
예, 어깨가 갑자기 무거워졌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두 분의 케미를 좀 오늘 기대를 해보도록
잘 부탁드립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우리 옥택연 씨 사실 또 일본 드라마인가요? 우리 자기 작품 제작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네네.
이거 또 글로벌한 시상식이니만큼.
아, 네.
네.
우선 제가 촬영을 끝낸 소울메이트라는 작품이 이제 곧 나올 예정이고요.
오호,
네.
네, 곧 다음 작품은 비밀입니다.
소울메이트. <laughs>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장도연 씨도 이제 이 정도 시상식 진행을 했으면
네.
네.
배우로도 나오실 때가 됐거든요.
아, 그냥 저는 아직까지 희극 배우로 살고 있고요.
<laughs>
예, 예. <laughs> 저도 그 후는 비밀입니다.
아, 그렇군요. 뭔가 있는 눈빛인데?
그렇군요.
아니요, 뭔가 없어서.
내년에 혹시 이 자리에 배우로 저희가 초대를 좀 <laughs> 드릴 수 있을까요?
예, 아니, 뭔가 없어서 비밀이에요.
<laughs>
예, 예.
<laughs> 네.
좋습니다. 두 분의 본 시상식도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본식 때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쪽으로 네, 들어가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메인 MC 옥택연 씨와 장도연 씨가 함께 아주 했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이 두 분이 리허설 때문에 이렇게 빨리 입장하실
네.